네, 안녕하세요. 기계체조 국가대표 김하슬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기계체조 국가대표 이은주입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게 된 기계체조 국가대표 선수 신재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게 된 기계체조 국가대표 윤보은입니다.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게 된 여자 기계체조 대표 선수 안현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계체조 선수 윤진성입니다.
네, 저는 인천광역시청 체조팀 소속에 있는 백아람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기계체조 국가대표 임수민입니다.
기계체조 국가대표 전요섭입니다.
기계체조 국가대표 오소선입니다.
일단 너무나 좋은 기회 얻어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목표로 하고 있는 금메달을 꼭 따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아시안게임 대표로 갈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뽑힌 만큼 최선을 다하고 올 생각입니다.
2021년 도쿄올림픽 이후로 제가 다시 한 번 더 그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대항전에 나가게 되어서 정말 책임감과 그리고 뜻깊은 영광을 안고 시합을 나갈 수 있게 되어서 제 스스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이렇게 국가대표가 돼서 항저우 아시안게임까지 이렇게 출전하게 됐는데 정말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원하던 시합 뛰게 돼서 너무 좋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도마 말고 평행봉, 철봉도 재밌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루 무용 중에 이 동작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 제가 가장 빛나는 부분이라 생각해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평균대 종목을 제가 제일 잘하는데 그때 그 종목 할 때 가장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행봉, 제가 평행봉 자신 있어서 평행봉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여겨보셔야 할 종목을 하나 꼽자면 마루 종목, 그리고 안마 종목, 그리고 도마, 평행봉, 철봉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형들이 다 준비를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저희 응원해주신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응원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좀 더 힘을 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가서 이제 몸 관리를 최우선시로 잘 하고 부상 없이 좋은 결과 가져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팀의 맏언니로서 애들을 잘 이끌어가는 주장이었으면 좋겠고요. 모든 선수가 부상 없이 최선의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저도 다른 동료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항저우를 가서도 이제 훈련에 평소와 똑같이 하던 대로 열심히 매진할 것이며 자만하지 않고 그리고 설레발치지 않고 좋은 모습으로 끝까지 잘 마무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많이 노력하고 힘들게 이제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저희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로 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짧으면 짧았고 길면 길었지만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잘 해왔고 그거에 맞는 결과를 꼭 가지고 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처음 국제 시합인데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쉽진 않겠지만 메달 따오겠습니다. 화이팅!
긴장하지 않고 연습했던 대로 잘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제대회인 만큼 국민들도 저희 응원해 주시고 있으니까 최선을 다하고 후회 없이 하고 오겠습니다.
네,
항상 이런 거 끝나면 역시
관리 잘하고.